오늘은 6달 정도 된 불면증으로 저에게 상담하러 오셨던 71세 어르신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인성님은 키 167cm에 몸무게 60kg이신 복부에도 살이 전혀 없으시고 건강관리를 무척 잘하시는 분이세요. 음식도 건강하게 골고루 잘 챙겨 드시는 편이시고요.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가 좀 불편하시고 겨울에 두세 달 정도는 비염을 달고 사시고 목에 이물감도 가끔, 손발도 다른 사람에 비해 좀 찬 편이세요. 피곤은 최근 몇 달 동안 불면증으로 잠을 자려고 누우면 쉽게 잠이 들질 않고 중간에도 잘 깨게 되고 아침에도 일찍 눈이 떠져 요즘은 자주 피곤이 느껴지세요. 눈으로도 자주 충혈이 오고요. 다른 불편하신 부분은 가끔 허리띠 주변으로 두드러기가 올라와 항히스타민제를 드시고 계신 게 한 20년? 전철 타고 이동하실 때 가끔 다리에 힘이 빠져 맥이 풀리시는 게 한 2, 3년. 여기까지 들으시면 그냥 불면증 치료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무슨 몸 전체 불편한 이야기를 이렇게 구구절절 하느냐 하시겠죠? 물론 인성님이 구구절절 그것도 아주 정확하게 자신의 전체적인 몸 상태를 설명해 주셔서 자세히 말씀드린 것도 있어요. 하지만 동양의학에선 다른 게 다 건강해 보이는 상태에서도 도대체 왜 불면증이 왔는지 그 원인을 찾기 위해 또 원래의 체질이 어떠한지를 파악하기 위해 이렇게 자세히 몸 상태를 여쭤보는 편이에요. 그럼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서 인성님의 불면증의 원인이 도대체 무엇이었는지 찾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참고로 인성님은 현재 병원 검사엔 특별한 이상은 없으시고 고지혈증 약만 제일 낮은 용량으로 드시고 계세요. 그럼 동양의학적 관점으로 인성님의 체질과 병의 원인을 어떻게 보는지 잠깐 설명드려 볼게요. 인성님은 체질적으로는 간의 기질이 강하신 목형에 속하세요. 참고로 목형은 나무의 기질을 가짐으로 성격이 똑 부러지시고 정의롭고 인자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장부 중에서는 간이 목의 기운을 가짐으로 다른 장부보단 간의 기운이 강하시고 과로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또 간이 쉽게 약해지게 되지요. 그리고 간의 기운이 약해지게 되면 담즙 분비가 약해져 소화력이 약해지고 혈액의 질이 약해져 면역 기능도 근육의 힘도 약해지지요. 인성님의 소화불량이나 비염, 하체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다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두드러기도 간의 해독 기능이 약해질 때 계속 나타날 수 있고요. 하지만 이 상태에서 스트레스가 더 깊어지면 이젠 간의 기가 더욱 울체되면서 수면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어요. 그래서 제가 인성님께 물었죠. 요새 말 못할 고민이 있으세요? 라고요. 인성님의 체질에선 해결되기 어려운 고민이 있을 때 무의식에서 이를 계속 해결하고 싶어 하기에 수면의 질이 현저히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인성님은 제 질문에 별일은 없는데 최근 몇 달 전 교회 장로 대표로 임명을 받았는데 교회 목사님과 장로님들과 자주 마찰이 있어 이를 중지하고 해결해 나가야 하니 고민이 좀 되었던 것 같다고, 그래도 늘 고민하고 사는 건 아니니 그게 불면증으로 올 정도는 아닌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네요. 네, 맞아요. 그런 생각만으론 불면증으로까지 진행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생각으로 내 몸이 지속적으로 긴장을 하면서 골몰하고, 이렇게 간이 긴장을 한 상태에서 먹은 음식은 제대로 흡수가 안 되고 또 제대로 된 영양분으로 만들어지지 못하게 되므로 이제는 시간이 갈수록 인체의 근원적인 혈액의 질이 약해지면서 서서히 숙면을 하지 못하게 될 수 있어요. 여기에 과로나 스트레스 열이 심장에 차오르며 더욱더 수면의 질은 악화되게 되고요. 즉 수면이 잘 안 되는 근본 이유는 원인이 어떠하든 결국엔 혈액의 질이 약해져 있고 여기에 심장의 열이 차오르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간혹 담적병이 오래되어 불면증이 생긴 경우도 오랜 소화불량으로 영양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해 결국엔 혈액의 질이 약해져 버리고, 여기에 명치와 그 주변을 막고 있는 담적으로 인해 심장의 열이 하부로, 즉 단전 아래로 잘 내려가지 못하여 심장의 열이 계속 차오르게 되어 비롯된 것이고요. 서론이 엄청 길었네요. 그럼 우리 인성님의 불면증은 원인이 나왔으니 쉽게 고칠 수 있냐고요? 네, 인성님은 소화나 대변은 크게 이상이 없으신, 위장에 담적병은 없으신 까닭에 비교적 쉽게 고칠 수 있어요. 하지만 현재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상황이 앞으로 계속되면서 더 악화된다면 우리 인체는 또 지속적으로 긴장하면서 방금 말씀드린 병의 원리가 또다시 작동되기 시작되기에 평소엔 자신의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관리할 수 있는 마음관리 또한 필요해요. 그럼 인성님의 몸을 치료하는 원리부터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제일 먼저는 간을 자양해주고 혈액의 질을 올려주면서 간의 긴장으로 뭉쳐있는 기를 조금씩 풀어줘야 해요. 여기에 남자 나이 40세가 넘었으니 위장을 자양해주고 소화력을 올려주는 약초와 48세가 넘었으니 하초 신장의 기운을 올려주고 자양해주는 근본적인 호르몬의 생성을 도와 혈액의 질을 올려주는 약초들이 필요해요. 그리고 여기에 과로로 생긴 심장열과 상초에 있는 열을 완화해주는 약초와 심장을 자양해주는 연자육, 백자인 등을 첨가해주면 불면증이 얼마나 오래되었냐에 따라 차이는 나겠지만 간의 긴장이 풀어지고 혈액이 제대로 차오르며 심장의 열이 식혀지면서 웬만한 불면증은 자연히 해결되게 되지요. 실제 인성님은 한약을 일주일씩 두 번만 드셨는데도 잠을 푹 잘 주무신다 했고요.
하지만 한약을 먹으면서 잠을 잘 자는 것은 한약을 끊어도 잠을 잘 잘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에 혈액의 질을 상당히 올릴 때까지 제가 2달 정도는 한약을 더 드셔보자고 했어요. 혈액의 질이 좋아지면 불면증이 재발되지 않을 뿐 아니라 혈액순환과 면역까지 좋아져 손발이 차가운 것도 반복되는 비염과 두드러기도 더불어 좋아질 수 있기에 그것도 강조드리면서요. 인성님은 약사님 알아서 해달라고, 이 정도만 되어도 몸은 훨씬 좋지만 다시 재발되는 건 안 되니 알아서 써주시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이후 인성님은 한약을 먹는 중에도 가끔씩 다시 잠을 못 주무시는 것이 반복되다가 2달 정도 한약을 더 드신 후엔 어느 정도 숙면이 되시고 맥박도 힘이 더 세져서 치료를 마무리해 드렸어요. 왜 한약으로 어느 정도 치료해 놓으면 70, 80% 이상만 회복되어도 그 뒤론 자연적으로 병이 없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코로나로 한참 연락이 없으시다가 3년이 지난 최근에 인성님이 다시 약국에 오셨어요. 최근에 감기를 너무 달고 산다고 제 생각이 나서 다시 오셨다고요. 제가 예전 차트를 보고 요샌 잠은 잘 주무시는 거예요? 라고 물으니 인성님이 그때 약사님 약 먹고 완전히 고쳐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온 거 아니에요. 라고 기분 좋게 웃어주시네요. 그럼 인성님은 3년 전에 한약으로 2달 이상 치료한 것으로 불면증을 고치신 거네요? 라고 생각되시겠죠? 아니요. 사실 그때 인성님과 깊이 있게 상담하면서 저희끼리 마음의 병인 스트레스를 치료하기 위해 이렇게 해보자 한 게 있어요. 교회 목사님과 장로님들과 마찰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이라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셨을까? 라고 질문해 보기로요. 가령 예수님이라면 우리가 서로 반목할 때 서로 이해해주고 받아들여 주기를 원하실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장로님들의 대표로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보단 목사님의 의견도 들어주고 장로님들 의견도 들어주면서 어떻게 하면 공통분모를 찾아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주고 사랑할 수 있게 도와줄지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자고요. 인성님은 마음이 깊고 따뜻하시니 충분히 그걸 해낼 에너지를 가지고 계신다고, 해결해야 할 일이 아닌 도와주는 마음으로만 해보자고요. 그때 인성님은 제 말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느끼셨는지 고개를 깊게 끄덕이셨어요. 이 모든 일이 자신의 짐처럼 몹시 무거우셨는데 그건 자신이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에 대해 어느 정도 공감이 되셔서요. 그리고 그렇게 인성님은 생각을 바꾸고 마음이 가벼워진 채로 한약을 드시기 시작했으니 당연히 한약의 효과도 더 잘 나고 더하여 재발도 더 안 되셨던 거였죠. 오늘 마음의 짐으로 불면증이 오셨던, 하지만 사실은 혈액의 질이 약해지고 심장이 생긴 허혈로 수면의 질이 현저히 떨어졌던 인성님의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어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삶의 무게로 마음의 병이 생겨 이제는 불면증으로까지 진행되어 몸도 마음도 지쳐가신 분들께 어떻게 하면 마음의 무게와 약해져 버린 몸을 치유하여 오랜 불면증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내용으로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복을 부르는 감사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